안녕하세요. 오늘은 2024년에 입학하는 가천대 자연계열 12번에서 15번까지 공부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동영상을 듣기 전에 다음 수학물들이기 가천대 논술에 프린트 있으니까 프린트 뽑고 프린트 보시면서 동영상 들으시기 바라겠습니다. 12번 문제 들어갈까요? A가 2분의 3보다 크고 실수 전체 집합에서 증가하고 연속인 함수 fx가 있는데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기함수가 된대요. 원점 대칭이 되겠죠. 원점 대칭이 되겠고 x값이 2 커지면 y값은 4a 커진다는 얘기가 되겠죠. 그 다음에 y는 fx랑 x축이랑 x는 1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가 3이고 3에 1에서 4까지 fx가 45가 될 때 a값을 구하는 과정을 완성하라겠죠. 그래서 이 박스를 채워야 되는데 박스를 채우기 위해서 자, 쭉 풀어보면은 이게 원점 대칭이니까 기함수는 항상 0,0을 지나죠. 0,0을 지나고 그래서 f0은 0이 되는데 x에다 0 집어넣어도 0,0 지난다는 거 금방 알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요 이제 기함수랑 여기다 x에다 1을 대입하면 어떻게 되죠? f-1은 마이너스 f1이 되겠고 f1은 f-1 사이가 되니까 여기다 1 집어넣으면은 f1이 되겠고 마이너스 f-1인데 기함수니까 마이너스 f1이라고 쓸 수 있고 사이가 되니까 f1은 2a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f1은 2a라는 걸 알 수가 있겠고 그러면 요 놈과 곡선 요 놈은 x축 방향으로 이만큼 y축 방향으로 4만큼 평행이동하면 되겠죠. 요 녀석을 x축 방향으로 이만큼 y축 방향으로 4만큼 평행이동한 게 요건데 그거랑 그거랑 같다겠으니까 다시 일치하겠죠. 그래서 여기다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여기다 그냥 x에다가 2를 집어넣게 2를 집어넣으면 f2가 f0 더하기 4a가 돼서 f0은 이제 아까 0이란 거 했었죠. 0이란 거 했기 때문에 이게 날아가니까 f2가 4a라는 걸 알 수가 있겠고 f2가 4a라는 걸 알 수가 있겠고 같은 방법으로 하면은 이제 f3은 여기다 3 집어넣었으니까 f1 더하기 4a가 되는데 f1은 2a니까 2a 더하기 4a니까 f3은 6a가 되겠죠. f3은 6a라는 걸 알 수가 있겠고 같은 방법 쓰면 f4는 8a라는 걸 알 수가 있겠고 f4는 8a라는 걸 알 수가 있겠고 이렇게 쭉쭉 나오는데 그러면은 그 다음에 y는 fx랑 y축이랑 y는 마이너스 2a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가 2a-3이 되는데 왜 그러냐면 x축과 x는 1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가 3이라겠죠. 요 그래프랑. 그래서 그림을 그려보면 y는 이제 기함수가 되는데 원점 대칭이 되는데 이렇게 된다고 해볼까요? 그러면은 여기가 이제 1일 때 여기가 2a가 되는데 이 넓이가 3이라겠잖아요. 이 넓이가 3이라 했고 기함수니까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되니까 얘가 마이너스 2라면 마이너스 1이라면 여기가 이제 마이너스 2a가 되겠고, 여기가 3이니까 이쪽 넓이는 어떻게 되죠? 요 2a 빼기 3이 되겠죠. 요 넓이가 2a 빼기 3이라는 걸 알 수가 있겠고, 그래서 요거 넓이가 2a 빼기 3이 되겠고, 자, 그러면 이제 1에서 4까지 넓이가 45라고 주어졌는데 1에서 4까지 넓이는 어떻게 구하면 되냐? 그래프를 그려보면 이렇게 됐을 때 이렇게 됐다가 다시 이렇게 됐다, 다시 이렇게 됐다, 다시 이렇게 되잖아요. 여기가 1이고 2고 3이고 4가 되는데 1에서 2까지 넓이는 어떻게 되죠? 1에서 2까지 넓이는 여기가 2a니까 이 넓이가 2a가 되겠죠. 2a에다가 여기다 2a 빼기 3이죠. 그래서 2a 더하기 2a 빼기 3이 되겠고, 2에서 3까지는 어떻게 되죠? 2a, 2a에다가 여기는 3이죠. 2a, 2a, 3이 되니까 4a 더하기 3이 되겠고, 3에서 4까지는 어떻게 되죠? 2a, 2a, 2a에다가 2a 빼기 3이 되겠죠. 2a 빼기 3이 되니까 6a 더하기 2a 빼기 3이 되니까 총 계산하면 이게 16a 빼기 3이 되는데 이 값이 45라고 주어졌으니까 여기서 이제 a를 구할 수가 있겠죠. 이 식에서 a를 구하면 a 값이 3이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자, 문제 13번 봐볼까요? 정의역의 x가 0보다 크거나 같은 함수 fx가 모든 자연수 n에 대해서 요걸 만족한대요. 그래서 x가 2n 빼기 2부터 2n까지 있을 때 fx가 코사인 n 파이 x가 되는데 0과 4에서 요놈의 실근 중 가장 작은 값과 가장 큰 값을 구하는 과정을 서술하라겠죠. 자, 그래서 n에다 먼저 0을 집어넣을게요. 1을 집어넣을게요. 1을 집어넣으면은 요 구간이 0에서 2까지가 되겠죠. 0에서 2까지 n에다 1 집어넣으면 코사인 파이 x가 되겠죠. 그래서 2fx가 1이니까 fx가 2분의 1 돼야겠죠. fx가 2분의 1 되는 게 이렇게 되겠고, 요 녀석이 0에서 2파이까지 움직이죠. 2분의 1 되는 것 중에서 제일 작은 근을 구한 게 가장 작은 실근이 존재하는 구간이 되겠고, 가장 작은 근 구하면 되겠죠. 작은 근 구하면 요 녀석이 3분의 파이가 되니까 x가 3분의 1이라는 걸 알 수가 있겠고, 2와 4, 2와 4는 여기다 n에다가 2 집어넣은 거죠. 2 집어넣은 거니까 fx가 코사인 2n 파이 2파이 x가 되겠고, 요것이 이제 fx가 2분의 1 돼야겠죠. 요게 2분의 1 돼야 되는데 요 구간은 이제 가장 큰 구간이 존재하는 구간이 되겠죠. 그럼 요 녀석의 범위는 x가 2에서 4까지 움직이면 4파이부터 8파이까지 움직이죠. 이 구간에서 코사인 값이 2분의 1 된 것 중에서 제일 큰 근은 8파이 빼기 3분의 파이가 되겠죠. 이게 가장 큰 근이 되겠고, 요 값이 2파이 x가 되잖아요. 2파이 x가 되니까 2파이로 나누면 x가 4파이 마이너스 4 빼기 6분의 1이 되겠죠. 4 빼기 6분의 1이 되니까 6분의 23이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이게 가장 작은 근, 이게 가장 큰 근이 되겠죠. 자, 그 다음 문제 들어갈까요?
첫째 항이 같은 두 수열 AN, BN이 있는데 모든 자연수 n에 대해서 AN 더하기 BN이 2가 되겠고 시그마 K가 1부터 10까지 요 수열을 더한 게 50이 됐을 때, 그리고 K 더하기 1의 제곱 마이너스 BK 더하기 1의 제곱이 1부터 9까지 돌린 게 20이라고 했을 때 1항부터 11항까지 합을 구하라겠죠. AN의 1항부터 11항까지 합을 구하라겠죠. 자, 그러면은 요건 어떻게 쓸 수 있죠? 요게 AK 더하기 1, BK 더하기 1인데 K가 1부터 9까지 움직이면 요 값은 2부터 10까지 움직이죠. 그래서 2부터 10까지인데 첫째 항이 같다겠으니까 A1의 제곱 마이너스 B1의 제곱은 0이 되니까 그냥 보너스로 하나 더 끼워 넣을 수가 있겠죠. 그래서 1항부터 10항까지 제곱의 차가 되겠고, 요거 이제 합차 공식 써서 인수분해하면 이렇게 되겠고, 근데 요게 2라고 주어졌잖아요. 문제에서 2라고 주어졌으니까 2 밖으로 빼버리고, 요게 이제 20이라고, 요게 이제 20으로 주어졌죠. 이게 20으로 주어졌으니까 이게 20이니까 요 2로 나누면 이게 이제 10이라는 거 알 수가 있겠죠. 10이라는 거 알 수가 있겠고, 그 다음에 AN, BN은 2니까 요거를 더한 거는 20이라는 거 알 수가 있겠죠. 그래서 식 1과 식 2를 연립하면은 시그마 AK랑 시그마 BK 값 구할 수가 있겠죠. 두 개 더해서 2로 나눈 게 요게 되겠고, 두 개 뺀 다음에 2로 나눈 게 요게 되겠죠. 이렇게 되겠고, 15랑 5를 얻을 수가 있겠고, 요게 이제 50이라는 식이 주어졌는데 그냥 줄줄이 쓸게요. 1일 때 이렇게 되겠고, 2일 때 이렇게 되겠고, 3일 때 이렇게 되겠고, 마지막으로 10일 때 이렇게 되는데 A1은 마이너스 2가 되겠고, A2는 1에서 3 빼니까 여전히 마이너스 2가 되겠고, A3도 2에서 4를 빼니까 마이너스 2가 되겠죠. 그래서 10항까지는 쭉 마이너스 2가 되겠고, 이게는 이제 짝이 없는 녀석이 이 녀석인데 다 짝이 하나씩 있는데 이게 짝이 없는데 요거는 그대로 써야겠죠. 그대로 쓴 게 이게 50이 되겠고, 요 값이 얼마라고 아까 계산했죠. 여기 15라고 계산했죠. 그래서 마이너스 2 곱하기 15 하니까 요게 마이너스 30이 되겠고, A11 곱하기 10이 되겠죠. 이게 12, 이게 50이 된다겠으니까 이게 80이 되겠죠. 80이 되겠고, 12랑은 8이 되겠고, 마지막으로 이제 이 값을 구하라겠죠. 10항까지 합이 15가 되겠고, 11항이 8이 나왔으니까 15 더하기 8에서 23이 답이 되겠죠. 자, 15번 문제 들어갈까요? Y는 fx, gx 그래프가 이렇게 주어졌대요. 이렇게 주어졌는데 부등식 요거를 만족하는 정수 x의 개수를 구하라겠죠. 그래서 여기서 이제 요거를 3분의 x를 t라고 놓을게요. 그럼 이제 요걸 풀어야 되는데, 우리가 흔히 요것만 f, 요것만 푸는 경향이 있는데 그러면 안 되겠죠. 진수 조건까지 따져야겠죠. 진수 조건이 둘 다 양수라는 게 진수 조건이 되겠고, 둘 다 양수인 데는 어디죠? 얘가 양수인 데는 이거고, 얘가 양수인 데는 이쪽과 이쪽인데 둘 다 만족하는 데는 여기가 둘 다 양수인 구간이 되겠죠. 그래서 마이너스 3보다 크고 마이너스 1보다 작다가 되겠고, 그 다음에 요걸 풀어야 되니까 밑이 1보다 크니까 부등호 방향 안 바뀌겠죠. 로그 3을 떼도 부등호 방향이 안 바뀌겠고, FT가 GT보다 작거나 같다 풀어야 되니까 FT가 더 작은데 어디죠? 이게 FT가 GT보다 더 밑에 있는 데가 마이너스 2부터 3.5까지가 되겠죠. 마이너스 2부터 3.5까지가 되겠고, 이렇게 되겠고, 이게 이제 부등식 푼 거고, 이거는 진수 조건 따진 거죠. 둘 다 만족해야 되니까 t의 범위가 마이너스 2부터 마이너스 1까지라는 걸 알 수가 있겠고, 아까 t가 3분의 x가 됐었죠. 3분의 x가 마이너스 2보다 크거나 같고 마이너스 1보다 작으니까 3을 곱하면은 마이너스 6보다 크거나 같고 마3보다 작으니까 정수 x의 개수를 구하라겠으니까 마6, 마5, 마4 요 세 개가 되겠죠. 요 세 개가 답이 되겠죠. 수고하셨습니다. 앞으로 동영상은 계속 업로드 됩니다. 구독 버튼 누르시고 수학물들이랑 친구하시면서 가천대 꿈 반드시 이루고 성취하는 은혜의 역사를 쓰시길 바라겠습니다.